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제가 어제 밤 1시경 새벽 방송을 통해서도 12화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요, 북한이 군사 정찰 위성을 발사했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현지에서 말이죠, 오늘 국무회의에서 아침 8시에 임시 국무회의를 열어서 9.19 남북 이 합의 일부 조항 효력 정지를 의결했고요. 바로 지금 방금 전에 말이죠, 윤 대통령이 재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을 자세하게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영국에서는 지금 이제 윤 대통령의 이제 공식 공식 정상회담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지난번에 미 의회 연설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완전히 미국 의회를 꽉 잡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영국 의회에서요, 30초간 기립 박수를 받았습니다. 자, 민주당 의원들 지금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떠오를까요? 예, 노룩 악수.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거기다가 뭐 별이별, 그야말로 윤 대통령 내려오라 라고 하는 이 시위까지 한 인간들이 대한민국 여의도에 있는 반면에 민주주의 산 역사에 산신인 영국의회 의원들의 이 성숙한 모습을 배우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는데, 과연 배울 만한 능력이 있는지 또 배울 만한 자세가 있는지 의문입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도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이제 또 이제 국내 정치권 뉴스 중에서 뜨거운 뉴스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지금 대선 공작, 그러니까 대장동 몸통은 이재명이가 아니고 윤석열 당시 후보야. 요게 이제 가짜 대선 공작 여론조작이지 않습니까? 정점에 이재명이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지금 바로 조선일보의 보도를 의하면요, 바로 이재명 바로 밑에 있는 김병욱을 정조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김병욱 가면 그 다음에 갈 길은 누굽니까? 이재명이잖아요. 차례차례 올라가고 있는데 이재명의 방탄이 이제 무너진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 장관이 이제 요즘 정치적으로 상당히 그 뜨거운 인물이 됐죠. 제일 뜨거운 인물. 그러다 보니까 이 한동훈 장관 테마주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뜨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치 테마주 뭐 항상 하는 얘기인데요. 저는 뭐 주식을 잘 모르는데 하여튼 뭐 조심하라는 게 언제든지 나오는 약방의 감수처럼 나오는 얘기가 아니냐. 그래서 여기 이제 대표적인 이 한동훈 테마주, 이 어떤 이 회사들이 거론이 되는지, 뭐 이 DTNC라고 하는 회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쿠첸으로 유명한 부방, 요런 이 회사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뜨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도 간략하게나마 여러분께 이제 보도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는데, 우선 이 북한의 정찰 위성과 관련된 북한 측 발표, 그리고 NSC 입장문, 그리고 윤 대통령의 지시사항, 그리고 미 백악관의 입장문, 요런 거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다. 왜냐면요, 유엔 안보리에서는 모든 탄도미사일의 발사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제재의 대상이 되는 건데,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러시아와 중국이 지금 최근에는 말이죠. 과거에는 이 북한의 이 핵미사일 고도화 작업할 때 러시아와 중국도 국제 여론이 무서워가지고 결의안에 딱 동의를 해줬어요. 근데 요즘은요, 100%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전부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제 군사정찰위성의 뒷배가 누굽니까? 결정적으로 푸틴이 앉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엔 안보리에서 토의는 한다 하더라도 일정 수준의 공동 합의문, 뭐 이 공동 성명이라든가 아니면은 공동 언론 자료라든가 이런 낮은 수준의 의견 일치는 볼 수 있겠지만은 대북 제재 결의라고 하는 통상의 이 제재 시스템으로 복귀하기는 것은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결과론적으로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대단한 지금 파장을 국제적으로도 지금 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제 밤 10시 한 40분이 조금 못 돼서 발사를 했는데요. 본래는 이제 22일 날 0시서부터 발사한다고 돼 있거든요. 요거를 땡겨서 발사했어요. 한 1시간 반 정도 땡겨서 발사했는데, 제가 보기에 그렇게 땡겨서 발사하게 된 결정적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어차피 다 준비는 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준비는 돼 있는데 왜 시간을 땡기느냐? 바로 런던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지극한 의전, 이게 이제 정상회담 일정이 쭉 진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예포를 말이죠. 41발을 발표했어요. 발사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예포를 41발을 이렇게 쏘니까 지금 김정은이가 열이 받은 거예요. 열이 받은 거예요. 자, 그래서 김정은이가 열을 받으니까 거기에다가 찬물을 끼얹으려고. 그러니까 이제 예포 41발에 극진한 예우를 받으면서 한중, 한영 국빈 정상회담 시작됐다. 이게 이제 세계적인 이제 뉴스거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잿물을 뿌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뉴스를 김정은 뉴스로 바꾸려고 하는 이 김정은이의 이 심리전적 사고, 요것이 결정타가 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벌써 그러니까 오늘 아침 도하신 분, 제가 그래서 어제 새벽 1시 이 심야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지금 전 뉴스가 말이죠. 이 북한의 군사정찰 위성 발사 뉴스로 꽉 차 있어요.
뒤집었지 않습니까? 덮었지 않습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윤 대통령의 영국 방문은 굉장히 순조롭고도 성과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요, 지금 이제 오늘 정찰위성 발사는 말이죠. 북한의 동창리 서해 위성장에서 발사를 했습니다. 본래는요, 그래서 이렇게 22일에서 12월 1일 0시 사이에 이 발사를 한다고 되어 있는데 미리 땡겨서 발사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필리핀 이쪽, 예, 동쪽 공역 쪽으로 지금 날아갔어요. 이 자네는 1, 2차 발사할 때하고 똑같이 이제 성공적으로 진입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1차가 5월달, 그리고 2차는 8월달에 두 번 이제 실패를 했고, 그래서 윤 대통령은 즉각적으로 현장에서요, 이 우리 서울 NSC하고 연결해서 화상회의를 가졌어요. 왜냐하면 현장에요, 조태용 안보실장이 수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김태효 안보실 차장이 수행 중에 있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이제 이 각료들하고 화상회의, 저도 여러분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거는 반드시 화상회의를 통해서 윤 대통령이 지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렇게 됐고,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국무회의에서 9.19 일부 조항, 그러니까 이제 대북 정찰 활동을 제한하는 이 조항의 효력을 정지시키는 의결을 했고요. 윤 대통령이 즉각적으로 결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제 효력이 정지가 된 상황인데요. 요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요. 자, 이 북한의 발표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북한에서 지금 방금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이 국가항공우주기술총국 여기에서 11월 21일 날 22시 42분 28초에 평북 철산군 서해 위성 발사장에서 정찰위성 만리경 1호를 신형 위성 운반 로켓, 만리경 1호를 갖다가 로켓 이름은 천리마 1형이고요. 이 그 군사정찰 위성의 이름은 만리경 1호예요. 예. 자, 그래서 이 만리경 1호를 갖다가 천리마 1형에 탑재해서 성공적으로 발사했고, 이 천리마 1형 이 로켓은 예정된 비행 궤도를 따라서 정상 비행 후 정상 비행에서 발사 후에 705초 만인 22시 53분 13초에 정찰위성 만리경 1호를 궤도에 정확히 진입시켰다. 그래서 김정은이가 현장 참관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또 이 중앙통신이 보도한 바에 의하면은 빠른 기간 내 수개의 정찰위성 추가 발사 계획을 당 중앙위 8기 9차 전원회의에 제출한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세 번째 성공했지 않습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발사하겠다는 거예요. 예. 요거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보도는요, 북한이 이제 정찰위성 발사한 지 3시간 만에 굉장히 빠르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5월 달일 정찰위성 만리경 1호는 이때는 이제 실패한 이유가 바로 로켓 점화에 실패했어요. 그래서 군산 어청도 서쪽으로 200여 킬로 해상에서 추락해서 우리가 요거를 갖다가 지금 인양을 해서 지금 분석 중에 있고요. 8월 24일자 2차 발사는요, 1단부하고 1단부와 페어링이 이게 뭐라고 그럴까요? 실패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 비행에서 지금 이제 이 정상 비행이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이래서 이제 실패를 한 것이죠. 자, 요렇게 이제 요 내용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윤 대통령이 조금 전에 이 화상회의를 열어가지고 이 강력히 지시를 했는데, 북한의 소위 군사정찰 위성 발사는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우리에 대한 감시 정찰 능력 강화, 그리고 ICM 성능 향상에 그 목적이 있다. 그래서 이것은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실행에 옮기는 조치이다. 따라서 이 NSC 이런 취지의 지시를 의견을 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바로 우리 정부가, 그러니까 이제 국무회의에서 의결한 이번 효력 정지안을 즉각적으로 재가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임시국무회의에서 효력 정지된 이 조항을 보면은요, 9.19 군사합의 제1조 3항의 효력을 정지시키는 안건으로 되어 있는데, 군사합의 1조 3항은 뭘로 되어 있느냐? 군사분계선 남북으로 말이죠. 서쪽 지역에서는 대충 한 20km, 그리고 동부 지역에서는 한 40km의 공역에 비행금지 구역을 설정해 있어요. 이 설정이 우리가 이제 대북 정찰 능력이 북한하고는 비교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강한데, 요것은 결국 우리한테 굉장히 불리한 조항이 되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아주 우세에 있는 대북 정찰 감시 능력이 북한보다도 훨씬 더 많이 제한이 되는 불리한 조항이다. 요것 때문에 그동안에도 비판이 많이 됐는데요. 요거를 오늘 효력 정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덕수 총리도요, 이거야말로 우리 법에 따른 지극히 정당한 조치이고 꼭 필요한 조치이고 최소한의 방어 조치이다. 예. 자, 그래서 이 효력을 정지시켜서 과거 시행하던 군사분계선 일대의 대북 정찰 감시 활동이 즉각 재개될 수 있고, 우리 군의 대북 위협 표적 식별 능력 그리고 대응 태세가 크게 강화될 것이다. 그리고 북한은 빨리 도발을 멈추고 남북 공동 번영의 길로 나와라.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 뭐 이제 이 백악관의 지금 입장문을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 미국에서는요, 이 미국 이 NSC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발표할 정도로 위중한 도발 행위가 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제 밤에 이거 뭐 초대형 도발을 했다 그러는데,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또 괜히 제가 뻥튀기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뻥튀기가 아니고 역대 도발 중에서, 왜냐하면 제가 어제 이미 낮에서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이제 국제적인 위협이 되는 게 ICBM 발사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우리 뭐 단거리 탄도미사일 중거리 하면 한국과 일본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ICBM은 미국만 아니라 유럽도 때릴 수 있어요. 막말로 얘기해서. 유럽, 우크라이나 때릴 수 있잖아요. 저 러시아가 때리라면 때려야죠. 김정은이가. 예.
그래서 이게 국제적인 안보 위협, 심각한 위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이 백악관, 오늘 백악관 대변인은요, 에이드리언 왓슨 대변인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번 발사 강력히 규탄한다. 그래서 이번 발사는 유엔 안보리에 대한 노골적 위반이자 긴장 고조행위다. 그리고 역내와 그 너머의 안보 상황을 불안정하게 할 위험이 있다. 예. 그래서 이 위성 발사는 당연히 제재 위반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번 우주 발사는 북한의 ICBM 프로그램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기술을 포함했고, 미 대통령과 국가안보팀은 우리 미국의 동맹 그리고 파트너들하고 긴밀히 공조해서 상황을 평가하고 있다. 그리고 모든 국가가 이번 발사를 규탄하고 북한의 진지한 협상을 위한 대화 테이블에 나오라고 할 것을 촉구한다. 그리고 외교의 문은 닫히지 않았지만 북한은 도발적 행동을 즉각 중단하고 대화를 선택하라. 그리고 미국은 미 본토의 안보와 동맹국의 한국, 일본의 방어를 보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조치를 다 취할 것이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이제 일본의 입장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 미국, 그 일본의 공식 성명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원식 장관은 즉각적으로요, 오늘 새벽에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즉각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확고한 대비태세 유지를 당부했어요. 자, 뭐 거의 비슷비슷한 내용이고요. 이거는 뭐 심각한 도발이다. 그래서 군사합의 일부 효력 정지 때는 연합 정보 감시 정찰 자산별 계획을 변경하고 투입을 준비하라. 예, 그래서 군사적인 조치 사항을 치밀하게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요, 효력 정지를 빌미로 해서 적이 전술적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에 대비해서 감시 대응 태세를 강화하고 만일 적이 도발한다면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하라. 원칙으로 응징하라. 이게 즉강 끝이라고 하잖아요. 신원식 장관의 지침은 즉강 끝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실행에 옮기라. 이렇게 강력히 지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우리 NSC, 이제 NSC는요. NSC는 이제 윤 대통령의 이 화상회의를 통해서 주재했는데 이 회의가 끝난 후에 NSC 입장문을 보면요. 지금까지 윤 대통령, 그 다음에 한덕수 총리, 백악관 성명하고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얘기해서 남북관계법 23조에 규정된 절차에 따라서 효력 정지를 한다. 이거는 적법한 조치다. 이렇게 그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 이 북한의 정찰위성 발사는 유엔 안보리 결의 17185 그리고 18745를 비롯한 다수 결의를 명백히 위반한 것이다. 그리고요, 이 군사합의와 관련해서요, 북한은 작년과 올해 약 100여 차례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했고, 수초에 걸친 해안포문 개방, 빈번한 해안포 사격훈련, 중부 전선의 총격 도발, 무인기의 수도권 침투를 통해서 군사합의를 상시적으로 위반해 왔다는 점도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윤 대통령이 오늘 이제 합참으로부터 상황 보고를 받고 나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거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갖다가 실행에 옮기는 조치다. 그래서 국민의 생명은 물론이거니와 이 국가안전보장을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방어적 조치라는 점을 국민과 국제사회에 정확히 설명하라. 그리고 북한의 추가 도발성에 철저히 대비하고 긴밀한 공조와 한미 연합 안보 태세를 강화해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자, 이 정도로만 이제 정찰위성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어마어마하게 중대한 상황의 변화라고 봅니다. 자, 이번에는요, 영국 의회 연설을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 이번에요, 셰익스피어를 읊고 손흥민 선수를 소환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왜 그러냐? 윤동주 시인의 시를 갖다가 이 찰스 국왕이 언급을 했어요. 거기에 대한 답례 차원에서 셰익스피어를 의미한 것이고요. 예. 그래서 기립박수를 30초나 쳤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 셰익스피어 인형 다운인가 하고 이를 기점으로 해서 새로운 관계, 즉 글로벌 전략적 협력 관계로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도 밝혔고요. 15분 정도 지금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셰익스피어 희곡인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인용해서 이거를 소환했어요. 도전을 기회로 바꿔줄 양국의 우정이다. 그래서 영국의 비틀스와 베컴이 있다면 한국에는 BTS와 손흥민이 있다면서 양국의 문화예술적 배려에 대한 자긍심과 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이 의회의 어머니인 영국 의회에 서게 돼서 영광이다. 그래서 영국의 세계사적 역할, 기여도를 또 높이 평가했어요. 자, 참고적으로 영국하고는 우리가 1883년도에 한영 수호통상 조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리고 윤 대통령은 이제 수낙 총리와 체결할 한영 어코드를 기반으로 해서 더 개방되고 자유로운 국제 질서를 영국과 함께 만들어내겠다. 그리고 디지털, 인공지능, 그 다음에 사이버 안보, 원전, 방산, 바이오, 우주, 그리고 반도체 해양 분야 등으로 양국 협력이 확대될 것이다. 그리고 영국이 제안한 AI 안전 네트워크도 협력해서 AI 디지털 규범 정립을 위한 국제사회 소통과 협력을 견인하고 디지털 격차를 줄이기 위한 지원을 배가하면서 디지털 혁신을 추진해 나갈 것이다. 그리고요, 윤 대통령은요, 그 영국의 이제 역사학자 토인비 뭐 유명하잖아요. 역사 도전과 응전을 주장했지 않습니까? 이 토인비, 양국이 세상의 많은 도전에 함께 응전해 나가야 한다. 그래서 영국 유명, 아주 최고로 유명한 역사학자죠. 토인비까지 인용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윈스턴 처칠이 위대함의 대가는 책임감이라고 한 것을 거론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양국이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기여할 때다. 예. 그러면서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로미오와 줄리엣의 한 구절을 인용해 연설을 마무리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우리의 우정이 행복을 불러오고 우리가 마주한 도전을 기회로 바꿔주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설이 끝났을 때 30초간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예, 기립박수. 자, 이거 민주당 의원들 고개 숙이십시오. 예. 자, 이 정도로 해서 영국 의회에서의 윤 대통령의 연설 내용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요, 이제 국내 정치권 뉴스를 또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우선요, 민주당이 이제 대선 조작했다는 거, 뭐 이건 뭐 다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말이죠. 민주당 인사, 여기에서는 지금 누구냐? 이게 말이죠. 우선 이 대선 조작에는 최고의 몸통은 당연히 이재명이 되겠고, 그 바로 아래 몸통이 김병욱, 성남 을이죠. 성남 분당 을. 예, 김병욱이가 이제 이 그 선봉에 쓴 거예요. 왜냐? 김병욱이가요, 대장동 이 TF 위원장으로 돼 있어요. 예, 대장동 TF 위원장으로 돼 있기 때문에 김병욱이가 정점에 서서 이 대선 공작을 지휘했다. 그러면 김병욱이는 지 혼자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재명이가 뒷배로 딱 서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인데, 이거는 이미 여러분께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려서 잘 아시겠지만은 대장동이 몸통이 이재명이가 아니야. 왜냐하면 2021년도 9월부터 대장동이 이제 중요 이 언론에, 도와 이 모든 언론에 다 이제 대서특필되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3월달 선거에서 이제 앞이 캄캄해지는 거죠. 그래서 요걸 역전시키려고 이재명이가 이 가짜뉴스의 메이커, 최고의 단군이의 최악의 가짜뉴스 메이커지 않습니까? 아, 몸통은 내가 아니고 윤석열이야. 딱 요거를 만드는 이게 대선 공작의 핵심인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 대선 공작의 핵심을 누가 했느냐? 김만배가 김학림하고 시작을 해서, 김만배가 김학림하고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인터넷 매체가 이제 동원이 된 거, 여기까지 이제 알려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조선일보의 그 이제 뉴스의 이제 오늘 핵심은요. 그 당시에는 이제 김만배와 신학림이의 이제 주도적인 역할의 JTBC 이 봉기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리포액트의 허기자, 이 허기자가 이제 경향신문에 있다가, 한겨레신문에 있다가 이제 뉴스탑 뭐 다 바로 갔지 않습니까? 전부 뉴스탑, 봉주기도 뉴스탑 바로 갔잖아요. 자, 그래서 요거까지 나왔는데요. 이제 오늘 핵심은 그런 기존의 망 이외에 누가 딱 주도 역할을 한 걸로 되어 있느냐.
바로 민주당의 말이죠. 민주당의 지금 이제 그 민주당 정책연구위원이에요. 민주당의 정책연구위원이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장동 이 조사는 이 위원회의 그 팀장으로 되어 있어요. 대장동 관계 팀장으로. 이 팀장으로 되어 있는 사람이 민주당 정책연구원의 정책위원인데 정책위원 김모 씨가 아주 노골적으로 깊이 개입했다. 이게 이제 검찰의 지금 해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공식 이름은요, 이제 대장동 관련 TF인데 화천대유 TF를 PDF이고요. 민주당 국회 정책연구위원인 김 씨가 여기에 깊이 개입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화천대유 TF 위원회는 위원장이 김병욱이고 그 밑에 이 상황실장이 누구냐면 김병욱의 보좌관이에요. 상황실장이. 그리고 조사팀장은 누구냐? 바로 지금 이 문제의 인물인 국회 정책연구위, 민주당 국회 정책연구위원인 이 김 씨가 이 팀장을 맡고 있어요. 그래서 이 김 씨가 대장동 일당도 만나고, 그리고 이제 언론 매체 인사들도 기자들도 만나고, 그래서 이게 이 가짜뉴스라는 걸 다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조작을 하는 역할을 했다. 이게 지금 검찰의 지금까지의 수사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요거를 이제 자료화면으로 보시면 이 C7 대표라고 이강길이, 이 사람이 이제 대장동 초기 사업자예요. 요 사람하고 이 화천대유 TF 팀장이 김모 씨 정책연구위원, 요 둘이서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강길 씨하고 만나서 이 조우형 씨 관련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우형 씨가 이 검찰에서 무마 한 거하고 윤 대통령하고는 관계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관계가 있는 것으로 가짜뉴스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대장동 핵심 관계자를 만나서 또 만나가지고요. 지금 이제 이 여론 조작을 시도하는 걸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봉보 기자하고 이 허모 기자, 요 사람들 이미 둘 나왔었죠. 요 사람들 접촉도 이 김모 씨가 화천대유 TF 팀장이 하는 겁니다. 요러면서 대선 공작을 했다. 이게 이제 지금 이 추가적으로 오늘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김만배 대선 공작의 이 핵심은 바로 뭐냐? 언론인들을 만나서 하는 걸로만 돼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정책연구의 김모 씨의 공작은 뭐냐? 언론인들만 만나는 게 아니라 언론인도 만났지만 대장동 사업 핵심자들도 만나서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몸통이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요렇게 해서 이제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지금 진도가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교신을 했는데, 소통을 했는데, 그게 공작을 한 거죠. 텔레그램 망 내용도 전부 검찰에서 이 포렌식을 통해서 입수하고 있다. 입수해 있다. 요렇게 지금 알려져 있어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 보면은요, 이 대선 공작의 핵심 내용을 보면 우선 하나가 윤석열 수사 무마가 진짜인지 판가름해 줄 민간업자들과의 접촉인데요. 그 당시 대장동 민간업자들이 그거 윤 대통령이 수사 무마해 준 거 아니야, 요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책연구원 김모 씨가 허위 의혹을, 몸통이라고 허위 의혹을 확산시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이 2021년도 11월 중순에 말이죠. 대장동 초기 사업자가 누구냐면 이강길 전 C7 대표인데 이 사람하고 이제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이 씨한테 대장동 대출 브로커 이제 조우형 씨가 2011년도 5월에 대검 중수부 조사를 받을 당시에 대장동 사업에 대한 조사가 있었냐? 그리고 당신이 중수부 조사를 받았을 때 조우형 씨 대장동 대출을 알섰느냐? 조 씨의 역할에 대해서 진술했느냐? 요런 거를 물어봅니다. 이강길이한테. 그러니까 자 그러면 그렇게 이제 물으니까 이강길 씨는 조영이한테 이 조영이가 검사에게 어떤 조사를 받는지 나는 전혀 모른다. 나는 조영이를 면담만 했을 뿐이어서 대장동에 대해서는 특별한 질문은 없었다. 예, 요렇게 밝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또 이 김 씨는 이강길이한테요. 이상득 의원과 같은 정치권이 대장동 대출에 관여했느냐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강길 씨는 대장동 대출은 담보대출이기 때문에 정치적 도움이 필요 없다. 이런 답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이 담긴 텔레그램 대화 전체를 검찰이 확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갈래는요. 이 모 언론사 간부를 통해서 또 다른 대장동 사업의 핵심 관계자와 만남도 추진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만남은 불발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대장동 이 관계자도요. 수사 무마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 요렇게 다른 언론사 간부를 통해서 이 김 씨한테 전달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거는 여전히 몸통은 윤석열 대통령이다. 요렇게 대선 공작을 추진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세 번째 갈래는 뭐냐? 이 가짜뉴스를 보도했던 일부 기자들하고 이 김모 씨가 유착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김 씨가 말이죠. 이 대장동 관련 사업자들로부터도 이미 말씀을 드린 대로 사실이 아니야. 이렇게 설명을 들었지만은 여전히 이 윤석열 수사 무마 의혹이 그야말로 보도될 만한 수준으로 편집된 자료를 갖다가 이런 기자들한테 보도를 뿌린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포렌식을 해봤더니 JTBC 소속이었던 봉주 기자는 뉴스타파로 나중에 옮겨갔죠. 이 휴대전화에서 이 김씨 정책위원 이 사람이 만든 가짜 자료를 전부 다 찾아냈어요. 예. 자, 그리고요. 또 인터넷 매체 리포액트의 허 기자도 이제 허위 보도를 했잖아요. 여기에도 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허 기자는 작년 3월 1일 날 조우형 씨의 사촌형 이모 씨하고 최재경 전 검사장의 녹취록을 입수했다. 이렇게 보도했는데 최재경 녹취록이 아니고 이거는 김병욱 의원의 보좌관으로 드러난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검찰의 수사가 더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요, 요거 빨리빨리 해가지고 이재명이 반드시 구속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말이죠.
이 정치권 테마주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치권 테마주, 이거 뭐 항상 이 정치판만 되면 나오는 건데요. 자, 이게 대선 때 이제 테마주인데 이런 거 보면 뭐 지인이냐 아니냐, 사적인 인연이 있느냐 아니냐, 학연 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테마주를 분류하는데요. 이 한동훈 테마주를 보면 DTNC가 요즘 아주 뭐 급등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자, 8월 22일 날 4,130원짜리가 지금 11월 21일 바로 이제 어제가 되겠습니다. 6,500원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그리고 이제 이 조국 테마주 뜰 때 화천기가 어마어마하게 뜬 바 있어요. 예, 뜬 바 있고, 최근에도 지금 이 조국이가 출마한다 그러니까 화천대유가 이렇게 뜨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정치 테마주는 때만 되면 이게 꼭 나오는데 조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요, 이 DTNC라고 하는 것은 전자전기 규격 인증 서비스 업체라고 하는데 20일하고 21일 이틀간 상한가를 쳤다고 하고, 그리고 DTNC의 자회사인 이 DTNCRO도 마찬가지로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한동훈 테마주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 DTNC는 왜 한동훈 테마주냐? DTNCRO의 이성규 사외이사가 한동훈 장관하고 서울법대 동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 부방은 이제 이 가전용품 업체 쿠첸을 자회사로 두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방은요, 조상준 전 국정원 기조실장이 작년 6월까지 사외이사로 재직했다고 합니다. 근데 조상준 기조실장이 한동훈 장관하고요, 서울법대하고 미국 컬럼비아 로스쿨 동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테마주로 되어 있고, 그리고요, 건축 조선용 자재업체 제일테크노스는 또 이 서울법대 출신인 서울고검장을 지낸 박정식 사외이사가 한동훈 장관하고 일을 같이 했다. 그래서 이 제일테크노스도 테마주로 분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치적 테마주 지금 요즘 뭐 난리가 난 모양인데, 한마디로 뭐 소신껏 투자하는 것이죠. 뭐 확실하게 믿는 사람들은 끝까지 투자할 것이고, 아닌 사람들은 투자하다 말겠죠. 예. 자, 이것으로 본 방송은 마치겠고요. 이어지는 제 방송 계속해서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